사장님 이거 하나 들고 가도 되죠? 아, 네.
너 진짜 이거 할 거지? 딴 거 안 할 거지?
아, 사진 좀 찍어주고. 어, 여기 그대로 기다리고 있어.
아, 예쁘다.
엄마 가서 투어해 봐봐, 투어.
저기 가보자. 둔덕.
네, 오늘 주말을 맞아 이곳 또 우리 둔덕을 방문하신 많은 관광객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우리 거제 시민 여러분, 우리 축제장뿐만 아니라 둔덕에는 다양한 볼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우리 해바라기 군락지와 코스모스 군락지가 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리 행사장 맞은편에 마련되어 있는 해바라기 군락지 어, 처럼 아마 입구에 해바라기 모형 걸어두신 분들이나 해바라기 사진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둔덕에 활짝 피어있는 해바라기도 꼭 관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청마고등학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곳에 마련된 우리 축제장뿐만 아니라 둔덕에는 다양한 볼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우리 해바라기 군락지와 코스모스 군락지가 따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우리 행사장 맞은편에 마련되어 있는 해바라기 군락지, 어, 또 해바라기는 또 가정에 돈을 불러온다라고 하는 속설이 있는 것처럼 아마 입구에 해바라기 모형 걸어두신 분들이나 해바라기 사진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우리 둔덕에 활짝 피어있는 해바라기도 꼭 관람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청마고등학교 뚝 청마교, 청마다리의 뚝방길에 코스모스가 예쁘게
잘하고 있어요. 알겠어. 스티커.
한정하는 데고 있나? 뭐라 자연드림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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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교에서 나왔다 이건 게지. 이건 뭐 하는 건데? 어. 근데 이거 이걸 뭐 뭐 뭐.
그래서 네 시 국회에 갔다가 국회 마치면 오늘 저녁 비행기로 다시 오겠습니다. 와서 내일 또 축제 연장을 하잖아요. 내일 또 여러분들하고 함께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1시간 전에 와가지고 오늘 이 축제 하는데 예산은 얼마나 들었습니까? 물어보니까 여러분 많이 들은 것 같죠? 근데 거제시에서 사천만 원 지원했다 그러더라고요. 아마 부족분들은 우리 둔덕면을 사랑하고 우리 포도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십시일반 조금 모으신 것 같습니다. 정말 그분들한테 감사를 드리고요. 내년부터는 조금 있다가 박종우 우리 거제시장님 오실 건데 오시면 제가 부탁을 하겠습니다. 시장님한테 내년에는 좀 넉넉하게 넉넉하게 해서 정말 올해보다는 좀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행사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께서는 죄송한 얘기지만 이동 주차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방하에서 청마기념관 도로 쪽으로 주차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 노란색 조끼를 착용하고 있는 행사 담당 진행 요원들이 여러분들 차량 육공구에 공오구칠 차량은 먼저 좀 신속히 이동 주차가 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백구십칠 번 공오구칠 차주께서는 신속한 이동 주차를 부탁드리고요.
또 던져봐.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은 방하, 방하라고 하는 우리 방화구, 방화구 다리 쪽에서 청마기념관 쪽으로 이동을 하시면 주차하실 수 있. 네, 주차비가 됐습니다.
잘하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분들은 전문적으로 악기를 연주하고 계시는 분들이 아니시고 직장 생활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세요. 네. 잠시 하고 칠사칠칠, 네, 어, 차종도 말씀드려야 될까요? 벤츠입니다. 네, 칠사칠칠, 네, 좋은 차 타시는 분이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네, 자, 그 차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통행에 불편을 끼치고 있다고 합니다. 칠사칠칠 차주께서는 신속한 이동 주차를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 번 더 당부의 말씀과 양해의 말씀을 드리지만 차를 박을까요? 박았다 해요. 아, 차 박았답니다. 칠사칠칠 사. 또 너그러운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우리 오십 인 이상 집합 시에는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게 의무화되어 있다 보니 조금 불편하시고 많이 갑갑하시더라도 우리 옆에 계시는 분들의 건강 그리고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함께 해주시길 다시 한 번 더 당부드리도록 하겠습니다.